자, 우리 닭이 게장을 포위했습니다. 게장을 포위했어요. 야, 니네 다 여기 와 있어. 지금 <laughs> 야, 야, 뒤 안에. <laughs> 응.
이 속에 몇 마리 있어? 어미도 있어?
<laughs> 예.
새끼만 있어.
새끼만 있는 것 같아요.
어, 어미는 없네.
제 어미가 교미, 교미를 하잖아요.
됐네, 다섯 마리.
그럼 새끼 떠, 뛰어요.
음, 새끼 뛰었네.
예, 새끼 뛰어요.
그리고 이제 집, 지붕에 있는 놈 하나.
딱 고기가 이제 웃기네.
거기만 있어, 거기. 그리고 요 집 위에 이제 지붕에 한 마리인가 두 마리.
여기도, 여기도 몇 마리 있어요. 예.
안 잡히려고 하는 놈.
자, 우리, 이거, 우리 새끼 봐요. 우리 똘똘이 새끼. 짜잔! <laughs> 야! 아이고야. 야, 네 집에 다 이게 있어? 같이 하는 거야? 야, 이 새끼. 이 똘똘이 새끼인가 봐요. <laughs> 내 지승. 새끼야? 똘똘이 새끼?